악마가 욕망의 문을 열어 힘을 얻으려 하는군.
흰 장판 안에 있다가 그치 그치.
이제 나와?
어디 나와, 나와.
구슬을 잘 살피면 문을 파괴할 수 있을 걸세.
야, 너 어디가? 너 어디가? 야, 너 어디가? 어? 없어졌어. 없어졌어! 어디가?
아니 뭘 아니 구슬 옆에 붙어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어디가? 아, 가보자. 가보자.
떨리는구만.
너도 떨리니?
<laughs> 뭐라는 거야?
자리에 서달라고? 내 일로 갈까?
이 선생님, 각 파티마다 한 명씩 써야죠.
에?
각 파티마다 한 명씩.
아, 죄송해요. 죄송합니다.
어.
파란핀 같은 팀이야? 몰랐네. 구슬 넣기 되게 힘들어 보이던데. 근데 혹시 구슬 넣기 두 번 해야 되는 거야?
구슬 넣기를 한 번 하고 넘어가잖아. 보라색에 있다가 파란색으로. 그러면 13줄에 무력화를 넣은 이후에 검은색, 파란색 구슬 넣기가 있어.
아, 그 구슬 넣기 말고?
음.
아, 그럼 건빨 패턴이 두 번이야?
검파.
오케이.
음.
아, 건빨 패턴은 이nem인가? 아, 오케이.
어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그 보적 밟힌 이후에 나오는 거 말하는 거잖아.
자, 지금 그 기억이 합쳐졌어요, 지금. 반각?
그 쾌락이네 이번에.
쾌락이다.
우리가 구슬이야, 우리가 구슬.
쾌락이다. 나 5시, 5시. 5시, 5시.
이제 나온다 구슬 넣기.
나와? 5시.
어디가 어디가? 어.
여기!
아 어디가 어디가?
악마가 욕망의 문을 열어 힘을 얻으려 하는군.
흰 장판 안에 있다가 그치 그치.
이제 나와?
어디 나와 나와.
구슬을 잘 살피면 문을 파괴할 수 있을 걸세.
야, 너 어디가? 너 어디가? 야, 너 어디가? 어? 없어졌어. 없어졌어! 어디가?
아니 뭘 아니 구슬 옆에 붙어 있어야 될 거 아니야.
어디가? 아! 아,
<laughs>
다시. 아, 멀리 있으면 또 안 와요?
아니 그 구슬 나오는 곳 옆에 있다가 구슬 어그로가 끌린 이후에.
아, 멀리 있으면 또 안 와요? 아, 난 아, 멀리 있으면 또 안 오는구나?
난 살다 살다 도망간다는 말은 처음 들어보네.
<laughs> 아니, 도망가더라.
아니 걔가 어떻게 도망가는데 의지가 없는데.
도발.
아니 그 말을 그러니까 손 들어올 때 바로 써주던가.
아니, 도발 보이콧. 넬라. 아이씨, 늦게 썼네.
아 넬라를 <laughs> 맞기 전에 써주던가.
까비! 패턴 이제 익히는 중.
아니 다 한 박자가 늦어.
욕망.
지금부터 시작이니까.
어?
아, 근데 이거 내가 욕망이라서 빨리 깼어.
맞아.
더보기 하는 게 좋아? 하는 게 좋을 거라고? 날개 줘서 하는 게 낫다고? 시청자들 다 하는 게 낫다는데 할게 그러면?
응, 맘대로 맘대로.
여러분들 말 믿고 하겠습니다. 어! 야! 아, 아니구나. 이건 내가 끼고 있는 거구나. 아, 미안했습니다. 좋은 것 뜬 줄 알. 아, 내가 끼고 있는 거랑 착각했네. <laughs> 아, 내가 컷신 봐야 돼 이거? 어?
컷신 보고 싶다는데?
달콤한 향기가 나.
오늘은 이거다. 어, 이거다.
이거 날개 날개 날개.
구슬 먹으면 되지?
3반.
빨간색.
3반.
빨. 보조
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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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 7 7 7 7 7. 야, 야, 3시 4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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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시. 아, 뭔 소리야? 11시 접이잖아. 야, 이거 뭐가 11시 핀이야. 7시 핀인데.
<laughs>
아니, 7시 핀이잖아. 7시 핀 11저.
그래픽 누구야?
혹시 다음에 올려치기 하거나 바로 차거나.
아, 그냥 후속 공격이 있는 거야? 오오오오오오! 뒤 뭐야? 깜짝 씨.
똥 똥 똥 똥 빼고 똥 빼고.
똥 없어 똥 없어.
오케이.
오케이.
똥 빼고 똥 good 똥 good. 이거 웜, 이거 웜, 이거 웜. 먹힌 핑, 먹힌 핑, 먹힌 핑, 먹힌 핑, 먹힌 핑, 먹힌 핑,
아, 먹혔어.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
터진다. 어, 나이스.
Oh shit. <laughs> 죽은 거야 너 지금?
느려. 어. Wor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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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rm.
아, 여러분.
아니, 또 막히는데.
또 막혔어요. 여러분 살려주세요.
버려, 버려, 버려. 아, <laughs> 잠깐만.
쏘리. 넬라.
Worm, worm, worm. 이거 먹히면 안 돼.
아, 먹혔어.
괜찮아, 니나무 쐈어. 그럴 것 같아.
아, 감사해요.
어쩐지 먹힐 것 같더라.
감사합니다.
이게 건빨, 건빨?
건빨, 건빨.
네 안에 있는 어둠을 외면하지 마.
빨, 빨, 검. 내가 네 번째 거 먹으면 되네. 난 봤어. 다섯지 두 개야. 빨, 빨, 지금. 그렇지. 아! 여러분들 저 방금 맞게 한 거죠? 이거는 맞게 한 거잖아. 이건 맞게 했죠?
구슬을 먹고 안 죽었으면 맞게 한 거야. 빨간색 구슬은 먹으면 바로 즉사야.
나 먹자마자 죽었는데?
그건 너 실수한 거야.
아닌가? 내가 이거 내가 틀린 건가 이거?
아니, 먹고 죽었다며.
먹고 죽긴 했어.
그럼 잘못 먹은 거야.
나만 죽인 게 아니고 다 터졌는데?
잘못 먹었다는 자체가 애초에 검은색 하나가 들어간 거잖아, 5시에서 그러면 이미.
검빨빨 검빨로 떠가지고 첫 번째 거 네 번째 거였는데 첫 번째 거 한 번에 드시고 네 번째 거 내가 먹었는데?
어. 근데 구슬 먹고 안 죽었으면 맞게 먹은 게 맞아.
근데 먹자마자 죽은 것 같기도 하고.
<laughs> 왜 기억을 못해.
아 더럽게 헷갈리네. 아이씨. 시작됐다.
보완하였군.
여기 구슬 먹고
환영에 현혹되지 말고 잘 관찰해야 하네.
이름 어디야? 이름 어디야? 이름 어디야?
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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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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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접
그러니까 접이 어디? 접이 어디? 접이 어디? 접이 어디야? 접이 어디야? 접이 어디야? 3번. <laughs>
보접 3접이라며. 그러니까 3접이니까 3시로 간 게 맞잖아.
3에 핑. 어.
보라색이니까 접이었는데.
맞지, 맞지, 맞지. 맞지, 맞지. 그럼 핑 찍어줬어야지.
그러니까 지금 너랑 나랑 화해하던 방이 맞잖아. 나 남들 다 이상한 데 가고.
어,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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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그래 맞는데 갔잖아.
카운터, 카운터.
카운터인데?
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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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줘.
카운터인데? 아우! 아!
<laughs>
카운터 칠러다 개세게 맞았네. 아이씨. 어카 하면 안 돼.
이거 먹어, 이거 먹어.
어카.
구슬 먹어, 구슬.
아 어카 하려다가 개세게 맞았네. 아.
야, 비겨, 비겨, 붙지 마. 어!
아! 저기요!
이거 구슬 먹어, 구슬, 구슬 먹어. 보라리, 보라리, 홀라야, 보라링이라고, 보라링이라고. <laughs>
어우! 아 너무 괴롭다. <laughs>
웜, 웜, 또 먹혔는데?
아 먹었다. 먹혔어요 여러분. 먹혔어요. 먹혔어요. 살려주세요. 아 살았다. 나이스.
아니, 방금 보니까, 야, 너 피할 의지가 없는데, 웜을?
감사합니다. 감사해요. 있습니다. 있는데 뭐, 느려서 힘든 거예요?
확인.
확인 확인.
나이스, 이러면 끝.
나이스. 아.
영원히 해소되지 않는 갈증.
오. 겨가 깨끗하시네.
내가 너를 구원해줄.
<laughs> 방금 어떤 사람이 채팅으로 가버린 거야 누나 이지랄. <laughs> 누구야? 범인 어떤 놈이냐? 가버린 거야 누나 이래버리네. 미친놈인가?